네, 두 이 차 정사각 행렬 에이비에 대하여 자, 보기에서 자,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여러분, 옳은 것은 증명 가능하고요. 자, 거짓인 것은 반례를 들어야 된다라고 했어. 자, 여러분, 반례는 계속해서 비슷해요. 자, 그래서 기역도 우리 앞에서 계속 살펴봤죠. 자, 제곱을 해서 자, 영이래요. 그럼 A는 반드시 영이냐라는 거죠. 여러분, 이거 반례 존재했었어요. 자, 근데 대-, 최대한 반례를 얘들아 일하고 영을 많이 쓸수록 좋아. 자, 그래서 어떻게 해보냐면 이제 A를 정할 거잖아. 그럼 이제 똑같은 행렬을 이렇게 두 번 곱할 거지. 자, 그럼 일을 한 곳에 놔두고 나머지를 다 제로 제로 해봐봐. 그럼 일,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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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제로, 제로, 제로 이렇게 할 거잖아. 근데 이렇게 곱하면은 얘는 영행렬이 안 돼. 왜냐면 이게 일이 일이 되거든. 지금 영행렬이 돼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안 되면은 이 일의 위치를 바꿔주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이제 이번에는 자, 일이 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자, 그럼 또 계산해볼게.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여러분 얘는 어, 영이 되고요. 자, 얘도 어, 영이, 어, 이건 된다. 어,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 영하고 일을 최대한 많이 사용해가지고 반례를 찾는데, 자, 일을 처음에 여기 적어서 안 되면 이 일의 위치를 바꿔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 계산 한번 해보시면, 자, 가로 세로 계산했더니 자, 요 영행렬이 되더라는 거지. 자, 맞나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영 맞죠? 자, 곱하고 곱하는 게 영 맞고, 자, 이건 당연히 제로 제로니까 어, 영행렬 맞습니다. 자, 그 제곱을 해서 영이 됐어. 그럼 A는 영이냐 라고 했는데 어때요? 얘는 영행렬이 아니죠? 이렇게 반례를 찾을 수 있으니까 자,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A 네 제곱도 단위행렬 이고요. 자, A 오 제곱도 단위행렬 이란 소리잖아. 자, 그랬을 때 자, A 제곱도 단위행렬 이가 되는지 어, 요건 한번 증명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A 오 제곱은 자, A 곱하기 A 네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자, 근데 요 아이가요, 단위행렬 이기 때문에 자, 결국 A가 될 것이고요. 자, 그러면 A 오 제곱이 이라고 했으니까 요 아이도 뭐가 되겠어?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A가 이가 됐기 때문에 자, 양변 제곱해 주시면은 자, 이의 제곱이 되고 자, 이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A 제곱은 이다. 증명이 되네요. 자, 증명이 되, 참인 것은 증명이 된다라고 했죠. 자, 디귿입니다. 자, 디귿. 자, 이 왼쪽에 있는 요 식은 자, 뭡니까, 여러분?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는 거지. 자, 여러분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자, 여러분 조심해야 돼. 곱셈 공식 쓰시면 안 된다 했죠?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자, 얘는 A 빼기 B, 자, A 빼기 B인데 자, 하나하나 전개해야 돼. 그럼 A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자, 여러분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으니까 곱하는 순서 잘 봐주시고 자, 이렇게 되잖아. 자, 얘가 지금 얘인 거야. 보이시죠? 자, 그래서 걔, 얘는요. 자, A 빼기 B의 제곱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영이라는 소리잖아.
자, 그러면 여러분 A 빼기 B는 영이냐? 자, 또는 A는 B냐? 이렇게 묻지. 요건 거짓이지. 어떤 사실에 의해서? 기역 때문에. 자, 기역이 뭐였어? 제곱을 해서 영이면 A는 영이냐? 이거 거짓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자, A 빼기 B는 영이냐? 거짓이야. A하고 B는 같으냐? 거짓이다 이 얘기인 거야. 그런데 이거는 세제곱을 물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등식이, 자, 요 등식 보이시죠? 자, 요 등식의 양변에요. 자, 얼마를 곱할 거냐면, 자, 똑같이 어, A 마이너스, 자, B를 곱해보자라는 거지. 자, 그럼 좌변은요. 자, A 빼기 B의 세제곱이 되고요. 자, 오른쪽 영행렬하고 어떤 행렬을 곱하게 되면, 자, 무조건 영이 되잖아. 그래서 자, 요거는 참이 된다라는 거죠. 자, 참인 것은 니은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